전라남도 장흥군 관동마을에 위치한 나열래님 댁은 지은 지 40년 된 창고형 주택으로 거주가 힘들 정도로 불편하고 낡은 집입니다. 집안 곳곳 가득한 습기와 곰팡이며 더위와 추위에 고스란히 노출된 열악한 상황. 78 고령에 거동까지 불편한 나열래님에게 집수리는 엄두도 낼 수 없었는데요. 얼마 전 나열래님 댁에 반가운 집수리 소식과 함께 희망이 배달되었습니다. 나열래님 댁은 지붕이 헐어 비가 새니 집안은 항상 습기로 가득했고 겨울에는 단열이 안 되는 창문 틈으로 들어오는 매서운 바람에 집안에서도 두 손을 호호 불며 생활해야 했습니다. 전라남도는 2016년부터 가정 형편이 어려워 주택을 개보수할 여력이 없는 서민들을 지원하는 행복둥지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행복둥지 사업은 주거 환경이 열악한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 국가 독립유공자를 대상으로 주택구조, 전기, 단열, 화장실 등 주거안전과 생활 편의시설 개선을 돕고자 시작된 전라남도의 주거환경 개선 사업입니다. 2017년 4월 전라남도 보성군 노동면에 있는 김명호 씨 자택에서 전라남도 최초로 행복둥지사업 제1호 주택 입주식을 가졌습니다. 비가 오면 전전긍긍하고 더위와 추위 때문에 집에서도 편히 쉴 수 없었던 나열래님의 집도 장흥군청의 건의와 전라남도의 지원으로 드디어 공사에 들어갔습니다.
전라남도 그 행복 프로젝트 사업에 저희 그 장흥군 유치면 관동리에 있는 이 나연여 씨 집에서 처음으로 시행된 데 대해서 무척 기쁘고 기분 좋게 생각을 합니다.
행복둥지 사업은 도배와 장판 교체는 물론 주택 구조를 개선하고 전기와 가스 등의 안전시설과 단열, 부엌, 화장실 등 생활 편의시설 개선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김열래님의 집은 단열을 위해 출입문과 안방, 욕실의 창호를 교체하고 습기와 곰팡이로 가득했던 천장과 벽지, 장판을 뜯어내고 제 기능을 잃은 전기와 수도시설 공사를 시작했습니다. 올해 78인 나열래님은 40년 전 이곳 장흥에 터를 잡고 생활하셨는데요. 오랜 암투병으로 고생하던 남편을 20년 전 먼저 보내고 공공근로사업에 참여해 생계를 유지하며 하루하루를 어렵게 살아오고 계셨습니다. 열악한 환경과 고령의 허리와 다리는 늘 불편하고 주택 개보수 사업 대상에서도 제외돼 주거복지 혜택을 받지 못하다 보니 집수리는 꿈도 꾸지 못할 일이었는데요. 올해 행복둥지사업 대상자로 선정되면서 전라남도와 주택협회가 나열래님 자택의 난방과 도배, 장판, 창호 교체 등을 위해 내부 공사를 시작했습니다. 열악한 환경 속에서의 작업이지만 봉사자들 모두 묵묵히 자기 몫을 해내며 어려운 이웃에게 따뜻한 보금자리를 마련해주기 위해 구슬땀을 흘리며 동참하고 있습니다. 40년 전 허름한 창고를 개조해 살았던 집입니다. 낡고 오래되다 보니 집안은 항상 습기가 가득해 벽지와 장판이 눅눅했고 고령에 몸이 불편하니 생활 쓰레기를 치우지 못해 쾌쾌한 냄새가 늘 배어 있었습니다. 여름에는 덥고 단열이 되지 않아 겨울나기는 더 힘들었습니다. 집수리를 통해 개선됐으면 하는 나열래님의 가장 큰 소망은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한 집에서 지낼 수 있는 안락함입니다. 나열래님의 집이 봉사자들의 정성스런 손길이 닿자 칙칙했던 벽과 바닥이 산뜻한 새 옷으로 갈아입습니다. 깨지고 지저분하던 화장실 타일이 정리되고 어둡고 칙칙했던 방에 환하게 불이 들어옵니다.
이런 것도 다 해주고요.
제구실을 못했던 수도시설도 희망이 샘솟듯 콸콸 쏟아지며 제 역할을 다합니다.
어렵게 사신 분들을 위해서 참 이렇게 전라남도에서 이번에 이렇게 시행을 하신 거에 대해서 이제 매우 고맙게 생각을 하고요. 또 저희 마을뿐만이 아니라 모든 분들이 또 각 마을에서 이렇게 이제 어렵게 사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또 그런 분들을 좀 잊지 않고 또 이렇게 행정에서 많이 도움을 주시고 그랬으면 굉장히 고맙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나열래님이 지원받은 사업은 전라남도가 주거약자를 위해 펼치고 있는 행복둥지 사업입니다. 주거 환경이 열악한 저소득층의 집을 고쳐주거나 새로 지어주는 행복둥지 사업은 서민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주거복지 사업의 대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행복둥지 사업은 전라남도와 22개 시군, 대한주택건설협회 광주 전남도회, 한국전기가스안전공사 광주 전남지역본부 등 민관이 합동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사업 첫 해인 2016년에는 112가구, 지난해에는 106가구의 주택을 신축 또는 개보수했고 올해는 130가구의 주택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올해 행복둥지사업 대상자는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뿐 아니라 주거 환경이 열악한 국가 독립유공자까지 확대했고 지원액도 높였습니다.
이제 옛날 연세 드신 분들은 노후 대책을 못 세웠으니까 힘드시게 사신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주니까 좋죠.
오래되고 생활하기 불편했던 나열래님의 집이 깨끗하고 편리한 집으로 바뀐 모습에 마음도 기분도 밝아집니다.
좋지. 기분이 좋지 참말로. 깨끗하게 해주고 그러면.
누구 하나 힘든 내색 없이 한마음 한뜻으로 수리했기에 우리 이웃의 따뜻한 보금자리가 더 빛을 발합니다. 전라남도는 주거 취약계층의 쾌적하고 안정된 주거 환경 마련을 위해 다양한 주거복지 정책을 지속적으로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무너질 위험이 있는 주택과 개보수가 어려운 주택, 장애인이 사는 주택의 경우 사업비를 150%까지 확대해 실질적 도움이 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내 집을 고친다는 따뜻한 마음으로 뭉친 여러 기관과 봉사자들이 있기에 우리 사회 곳곳에 작은 기적이 피어나고 있습니다. 불편하고 위태로운 집에서 40년 넘게 생활해온 나열래님은 새 집을 보며 아직도 실감이 나지 않는다며 눈물을 글썽입니다.
안 참말로 싸속게 해줄게 좋아 고맙고.
새로 이렇게 개축을 한 것처럼 이렇게 보수공사가 완벽하게 이루어지고 이런 것을 보다 보니까는 너무나도 그냥 기분이 좋고 또 사시는 분들도 아주 행복하게 사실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을 받아서 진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비록 남들 눈에는 자꾸 초라해 보일지 모르지만 많은 이웃들의 도움으로 집이 깨끗해지면서 나열래님의 집은 이제 새로운 희망과 행복을 주는 즐거운 나의 집으로 바뀌었습니다.
행복둥지 사업은 지난 3월부터 도와 시군, 주택건설협회 등 건축 전문가와 합동으로 주택 노후도와 시급성 등을 검토해 대상자를 선정하고 개보수 일정을 협의한 후 동절기 전까지 사업을 완료할 예정입니다. 행복둥지 사업을 통해 소외되고 고통받는 이웃들은 줄고 안락한 공간에서 새로운 희망과 삶을 이어가는 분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어머니, 올겨울은 추위 걱정 없이 따뜻한 보금자리에서 편안하게 지내세요.